제 아무리 명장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라고 해도 충격적인 대패 앞에서는 멘탈을 유지할 수 없었던 것일까요? 경기 직후 영국 현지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펩 감독이 감정을 참지 못하고 호통을 쳤다는 것이 알려지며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영국 현지 기자의 질문도 조금 짓궂기는 했는데요. 기자는 0대4 대패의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전례 없는 최악의 기록을 작성한 맨시티다. 소니는 골을 넣지도 않았는데 계속 소니만 견제하고 막은 이유가 뭐냐? 라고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에 평소와는 달리 격렬한 반응을 보인 펩 감독. 꺼낸 이야기도 흥미롭고 재미있어 전세계 손흥민 선수 팬들을 짜릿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EPL 현지 반응 역시 소니의 또 다른 능력을 알게 됐다 라며 그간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을 펩 감독의 발언으로 인해 알게 됐다고 놀라워하고 있는데요. 여러모로 역대급이었던 이번 경기에 대한 현지 반응들 그리고 EPL을 떠들썩하게 만든 펩 감독의 대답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명장 펩 과르디올라 맨시티 감독에게 굴욕을 안겨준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이 영국 전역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맨시티가 한국 시간 24일 안방인 영국 맨체스터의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토트넘과의 2024-2025 시즌 EPL 12라운드에서 0대4로 완패했기 때문입니다. 전례 없던 대패였고 맨시티는 5연패의 늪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과르디올라 감독 역시 경기 직후 인터뷰장에서 얼이 빠진 표정을 감추지도 못한 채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 더욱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직전 경기 패배로 감독 경력 첫 4연패에 이어 이번에는 첫 5연패까지 기록하게 됐기 때문에 그 여파가 엄청난 듯 싶습니다. 이는 2016년 이후 최악의 연패인데요. UCL과 카라바오컵을 제외하고 EPL에서 3연패인데 이 또한 과르디올라 감독이 처음 받아본 성적표였습니다. 또 EPL 홈에서 4골차 패배는 단 한 번도 없었던 맨시티였기에 현지에서는 손흥민의 토트넘이 과르디올라 감독의 치욕을 안겼다 고 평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화제를 모으는 주제는 어째서 이번 경기 소니는 도움만을 올렸는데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소니만 주목하다 대패하였는가 였는데요. 현지 전문가들이 분석한 결과는 흥미로웠습니다. EPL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소니한테 완전히 속아 넘어간 것. 그러나 계륵이었을 것이다. 펩 감독 입장에서는 소니 같은 선수를 그렇다고 방치할 수도 없기 때문이다. 단 한순간이라도 눈을 뗐다가 바로 골을 연달아 터트려버리는 무시무시한 공격수인데 펩 감독에게 다른 선택지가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들지 않는다. 그저 손흥민이 또 손흥민 했을 뿐이다 라고 짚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날도 손흥민 선수는 맨시티 격파를 위해 맨 앞에서 선수들을 이끌었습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은 4-3-3 시스템을 유지했는데요. 이날 경기에서 토트넘은 전반 13분과 20분 메디슨의 연속골로 대이변을 예고했습니다. 선제골은 쿨루셉스키, 두 번째 골은 손흥민 선수가 어시스트했고 특히 이날 현지 매체들은 손흥민 선수와 메디슨의 찰떡 궁합이 압권이었다고 평하고 있습니다.
이번 도움으로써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 3골 4도움을 기록했습니다. 현지 매체들은 또 손흥민 선수의 대기록을 조명했는데요. 매체 풋볼 런던은 맨시티 킬러 손흥민의 모습은 여전했다. 한편 2015년 토트넘의 둥지를 튼 손흥민은 EPL에서 도움 66개를 기록, 역대 토트넘 선수 가운데 2위에 이름을 올렸다. 토트넘 소속으로 리그에서 가장 많은 어시스트를 올린 선수는 데런 앤더튼이다. 1992년부터 2004년까지 토트넘에서 활약한 앤더튼은 EPL에서 68개의 도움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 손흥민의 1위 등극은 시간 문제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날 토트넘의 대승은 그 어떤 때보다 환영할 만한 소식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이날 경기 전까지 5무 5패 단 1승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이번에 맨시티를 넘으며 반전에 성공한 토트넘은 이번 승리로 리그 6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때 오늘 경기에 대한 축구 전문 매체들의 평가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는 1도움 기록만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모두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통계 전문 매체 스쿼카는 과르디올라 감독이 사령탑 경력 중 홈에서 4골차 이상으로 패배한 건 이번이 처음이다. 심지어 과르디올라 감독이 지도자 생활 중 가장 많이 패배한 팀도 토트넘이 됐다. 또한 과르디올라 감독이 지휘하는 맨시티를 상대로 프리미어리그에서 10개 이상의 득점에 기여한 선수는 손흥민과 모하메드 살라가 유이하다. 기존에는 살라만이 유일하게 갖고 있던 기록이었는데 손흥민이 이번 경기에서 어시스트를 추가하면서 기록의 두 번째 주인공이 됐다. 재밌게도 손흥민에 대해 펩시티 상대 기록은 정확하게 5골 5도움으로 나뉜다. 손흥민과 살라는 펩의 크립토나이트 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크립토나이트는 미국의 유명 만화 슈퍼맨에 나오는 가상의 특수 물질이자 슈퍼맨의 약점으로 유명한 물질인데요. 세계 최고의 감독으로 꼽히는 과르디올라 감독이라도 약점은 존재하기 마련이라며 그게 바로 살라와 손흥민이라는 위트 있는 한마디였습니다. 실제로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손흥민 선수를 따로 집어 언급할 정도로 손흥민 선수를 경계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는 지난번 토트넘 경기를 앞뒀을 때도 토트넘에는 우리를 언제나 괴롭혔던 손흥민이 있다. 최전방 수준이 높은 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스쿼카는 손흥민 선수가 대펩시티에 한해서는 살라를 넘을 가능성도 있다고 내다봤는데요. 살라가 펩시티를 상대로 기록한 공격 포인트는 11개로 손흥민과의 차이는 단 한 개였기 때문입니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손흥민 선수에게 메디슨의 패스를 받아 멋진 패스를 연결해 토트넘의 두 번째 골을 만들었다 며 평점 8점을 부여했고 또 다른 매체 나인티민도 평점 7.8점을 건넸습니다. 통계 전문 매체 풋몹 역시 손흥민 선수에게 평점 7.8점을 주며 호평했는데요. 이날 손흥민 선수는 기회 창출 2회, 큰 기회 창출 1회, 슈팅 1회 등을 기록했습니다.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 역시 평점 8점을 부여하며 메디슨의 두 번째 골을 도왔고 에데르송의 손바닥에 맞고 나온 멋진 슈팅으로 득점할 뻔했다 고 조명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펩 감독과 진행한 인터뷰는 영국 전역을 뜨겁게 뒤흔들고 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BBC와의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과르디올라 감독은 지난 8년 동안 이런 상황은 겪은 적 없다. 이제 우린 이런 상황에서 특히 다음 경기에서 이를 이겨내야 한다. 라고 침음을 흘리며 서두를 꺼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상황은 몇 주 후에 돌아봤을 때 또 다르게 보일 수 있다. 현재는 수비가 너무 취약하다. 평소처럼 잘 시작한 경기였지만 득점에 실패했고 이후 실점했다. 추가 실점을 내줬는데 이는 우릴 감정적으로 힘들게 만든다. 라며 멘탈이 부서진 모습을 숨기지도 못했다는데요. 마지막으로 그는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는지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 최선의 선택이었다. 다른 선수들을 경계하는 것도 중요했지만 소니에 대한 경계를 늦출 수는 없었다. 그는 간발의 차로 항상 골을 넣을 수 있는 최적의 자리에 있었고 위협적으로 플레이하며 어느 순간에든 골을 꽂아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위협적인 존재감을 내내 과시했다. 물론 이런 상황이 익숙하지는 않지만 인생은 이렇다. 때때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우린 이를 받아들여야 한다. 우리의 상황이 그렇다. 하지만 우리는 다시 일어난다. 다음엔 대비가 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 인터뷰를 두고 스카이 스포츠의 전문 패널들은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소니의 플레이에 속았다는 것을 인정하는 발언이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않고 다음엔 소니와 포스텍의 전략에 대비해오겠다고 다짐을 밝힌 것으로 보인다. 골을 넣지 않고도 그저 존재감만으로 이렇게 명장 펩 과르디올라 감독을 위협할 수 있는 건 정말 소니가 유일할 것이다. 소니의 재계약 관련해서 말이 많던데 차라리 이번 기회에 맨시티가 소니를 영입하는 것이 펩 감독의 오랜 고통에서 벗어날 유일한 해답으로 보이기도 한다. 라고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며 지금까지 월드 러닝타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